자, 오늘 드릴 말씀은 약간은 퍼블릭한 내용이고 비율, 그러니까 인체 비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휜다리를 수술을 하면 다리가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걸 일자로 맞추면 비율이 예뻐 보이죠. 휘어져 있는 것보다는 훨씬 예뻐 보이죠. 물론 길이도 늘어나고, 단순하게 이제 휜다리만 고쳐도 비율이 좋아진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우리가 이슈는 <laughs> 뭐냐면 키 크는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크게 두 가지 목적에 의해서 수술을 하시죠. 첫째는 절대적인 키. 남자는 165 전후가 제일 많고요. 여자분도 155 전후가 제일 많죠. 근데 이제 그런 절대적인 키가 스트레스 때문에 수술하시는 분이 계시는가 하면 비율이 안 좋다. 허벅지하고 종아리뼈 비율이 안 좋다. 또는 상체하고 하체 비율이 안 좋다. 그런 문제 때문에 수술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럼 정상 범위가 얼마냐 따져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커요. 정상 범위가. 그러니까 뭐 다들 일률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뭐 1cm 그게 아니라 뭐 플러스 마이너스 막 3, 4cm 정상 범위가 굉장히 큰데, 개인적으로 환자분들이 느끼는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수술을 한다 그 말이죠. 자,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하체를 수술을 하는데 우리가 늘릴 수 있는 게 허벅지뼈하고 종아리뼈, 그 두 뼈죠. 허벅지를 늘리는 게 비율이 좋은가, 종아리뼈를 늘리는 게 비율이 좋은가, 그거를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일반인들이 자기 허벅지뼈의 길이, 하반신의 길이를 측정을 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죠. 정확한 측정이 잘 안 되죠. 바지 재단할 때 <laughs> 그렇게 측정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제일 정확한 거는 뼈의 길이죠. 뼈의 길이를 보는 건데, 뼈의 길이는 엑스레이를 안 보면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건 이제 병원에서의 측정이 필요하죠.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어서 이제 허벅지뼈의 비율과 종아리뼈의 비율을 보고 결정을 하는데, 대개는 한 10cm 정상이, 허벅지뼈가 한 10cm 정도 종아리뼈보다 길어요. 정상인 사람. 물론 인종별로 좀 차이가 있어요. 동양인은 더 짧고 종아리뼈가, 서양인은 좀 덜 짧고. <laughs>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허벅지 수술도 하는 분도 있고 종아리 수술도 하시는 분이 있는데, 딱 일자로 놨을 때는 잘 표시가 안 나죠. 일자로 서 있을 때는. 근데 움직일 때 표시가 나죠. 왜냐면 무릎을 중심으로 구부러지고 펴지고 하니까. 자, 그럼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역사적으로 뼈를 늘리는 수술 이전에 어떻게 하면 다리를 길게 보일까?
그런 거에 대한 패션, 일종의 패션이죠. 여기는 의학적인 문제가 아니라 패션으로 넘어가죠. 어떻게 하면 다리를 길게 보일까? 가장 우리가 흔한 게 뭘까요? 힐이죠, 힐. 아실지 모르겠지만 하이힐은 남자가 먼저, 프랑스 왕이 먼저 그거를 신었어요. 여자가 아니에요. 힐을 신으니까 다리가 길어 보여요. 옷을 입고 그 위에다 힐을 신고 하면, 자, 그럼 종아리뼈가 긴 건가요? 허벅지뼈가 긴 걸까요? 종아리뼈가 길어진 효과가 있죠. 뭐 결론은 나왔죠. 종아리뼈가 길어야 훨씬 예뻐 보인다. 다른 거 뭐 대비하고 어쩌고 그럴 필요 없죠. 이미 나와 있는 역사가 증명하는 거가 이제 되어 있으니까. 제가 20여 년 동안 이렇게 쭉 수술을 해오면서 느낀 것도 그래요. 우리가 보통 새 바지를 사면 세탁소 가서 단을 자르잖아요. 특히 외산 바지 사면. 근데 6, 7cm를 연장을 하면 그걸 안 자르고 딱 입을 정도거든요. 그냥 맞아요, 그냥. 다리가 긴 사람들은 조금만 잘라도 되고, 이제 거기에 딱 세팅이 되는 거예요. 서양인 체형에 이렇게 맞추니까. 원래 수술이라는 거는 뭐 휜다리 수술, 사지 연장 수술 한 번 해놓으면, 성형 수술도 마찬가지죠. 쌍꺼풀 수술, 코 수술 하면 영원히 갖고 살아야 되잖아요. 영원히 갖고 살아야 되는데 비율을 포기하고 절대적인 키만 늘린다. 저는 그거 조금 어그리하기 좀 힘들어요. 저는 이 키 수술의 가장 효율적인 수술 방법 하나를 선택하라 그러면 종아리 속성 수술을 선택을 합니다. 계속 피드백하고 환자분들이 말씀을 하니까 그렇게 해서 내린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 중심인데 비율이냐 절대키냐는 그거는 남이 이렇게 결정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 수술에 있어서 본인이 결정하는 문제고, 그 자기가 만족하는 키가 얼마냐도 제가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본인이 결정을 해야 돼. 175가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참 난감하죠. 나도 난감하고 우리 보호자분들은 더 난감할 거고. 근데 환자는 작다고 그러고 미칠 노릇이죠. 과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딜레마죠, 그거는. 근데 아이러니한 건 그 사람들이 수술을 하고 나면 또 언제 그러냐 그러지 또 <laughs> 싹 잊어버리는 그게 그래서 문제죠.
글쎄, 비율이 어느 정도 안 좋은지는 <laughs> 모르겠는데 <laughs> 비율이 아주 이상한 정도라 그러면 172가 낫지 않겠어요? 아무리 절대적인 키도 절대적인 키지만 좀 가분수처럼 이렇게 다리가 짧거나 그러면 좀 이상해 보이는 게 있거든요, 사람이. 근데 키가 좀 작아도 비율이 좋으면 커 보이는 효과가 확실히 있기는 해요. 연예인들 중에 그런 분들 많죠. 간혹 그거 해달라는 사람이 있죠. 여기 쇄골을 늘려달라. 어깨가 넓고 좁고는 물론 뼈도 약간 관여를 하지만 결국은 근육이에요. 근육을 열심히 키워야죠. 그런 사람들은. 뼈를 늘릴 게 아니라. 그런 수술은 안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인체 비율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잡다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